십구 장에 보면, 십, 출애굽기 십구 장에 보면 어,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. 어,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시내산 어, 발치로 인도하시고, 어, 백성들을 어, 그 산 발치에는 오되 그 산에 오르지 못하게 지경을 경계를 정하시고, 어, 그 경계를 범하면 다 죽임을 당하고, 무슨 짐승이든지 무엇이든지 그 경계를 범하는 것은 다 죽임을 당하도록 그렇게 경계를 정하시고, 모세의 형 아론은 어, 그 경계에 조금 더 들어오되 산 중턱까지만 오게 하고, 어, 모세는 산 위에 하나님이 계시는 곳 가까이 오도록 했습니다. 그때의 산에는 어, 빽빽한 구름으로 둘러 어, 싸고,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처음으로 어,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십계명을 주셨습니다. 아, 삼십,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팔 절에는 보면 하나님께서 돌판에다가 하나님이 친히 이 십계명을 쓰셔가지고 모세에게 주셨습니다. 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도리를 간단명료하게 열 가지 계명으로 이렇게 나타내 주셨습니다. 주실 때에 백성들을 여러 번 단속을 해서 어, 경계를 짓고 어, 하나님 앞에 가까이 오면 다 죽임을 받을 것을 말하고, 어, 백성들보다 조금 더 깨끗하게 한 아론은 산 중턱까지 오게 하시고, 어, 백성 중에 가장 어, 깨끗게 된 모세는 어, 산 위에 올라왔으나 하나님 가까이는 오지 못하게 하시고 이 열 가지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. 아, 이것은 곧 어, 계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계명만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찾아 멸망을 피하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으로 간단명료하게 정해주신 계명입니다. 아, 이렇게 말씀하시고 돌판에다가 돌에다가 하나님께서 친히 쓰시가지고 이 십계명을 주신 것입니다. 아, <clears throat> 그 뒤에 하나님이 선지자들과 사도들을 통해서 구약 성경을 기록해 주셨고 신약 성경을 또 기록해서 추가해서 이렇게 주셨습니다. 이 신구약 성경은 이 십계명을 해석해 놓은 것이라, 분해해 놓은 것이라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어디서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심을 알고 그분을 사랑하는 것보다도 그분을 두려워하고 그 다음에 사랑하고 어, 바라보고 의지하고 어, 난 다음에 할 것 하나 있으니 순종만 하면 어, 거기에는 이 전능자가 아, 우리 대신 일할 수 있고 우리를 위하여 생명까지 버려 구원하신 사랑의 하나님이 사랑을 베푸실 수 있는 것입니다. 전지자가 내 대신, 전능자가 내 대신 생명보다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. 아, 자기가 아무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것을 바로 알아서 두려워할 대로 두려워하고 사랑할 대로 사랑하고 섬길 대로 섬기고 바라보고 의지할 대로 의지하고 어, 이렇게 한다 할지라도 순종이 비뚤어지면 또 하나님은 거기에 역사하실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. 에, 그러기에 첫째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첫째요. 둘째는 하나님의 뜻을 바로 찾아 행하는 것이 이것이 둘째입니다. 이 둘만 하면 우리는 세상도 이길 수 있고 악령과 죄악과 사망과 저주도 다 벗을 수 있고 이길 수 있고 하나님의 온갖 충만을 다 아, 자기 것을 삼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. 아, 그런데 대개는 우리들이 어디서, 어디서 실패를 하는고 하니 하나님을 알되 인정하지 아니하는 데서 실패를 하고, 인정하지 아니하는 데서 실패를 하고, 어, 또 두 번째 실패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바로 찾지를 못해서 어, 실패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. 하나님의 뜻을 찾는 방편에 대해서 어, 이 시간 말씀을 하려고 합니다.